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 부릉 부릉.
네요.
아이스크림 가게인가요?
네.
아이스크림 사세요 해야지.
알콩 타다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알콩 타다요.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세요. 저는 딸기 아이스크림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해야지.
수박만 줄까?
아, 딸기 주세요.
이거 줄게.
아니요, 이거 주세요. 아까워하네요.
초코랑 같이 줄게.
감사합니다. 삑 찍어야지.
브라운이랑 같이 해야 돼. 브라운이랑 같이 할 거야.
네.
브라운이랑 할 거야.
찍었어요?
두 개.
감사합니다. 가짜 아이스크림이잖아. 먹을 수가 없네요.
두디디디 빠디디. 야!
뿅. 먹을 수가 없네. <laughs> 아이, 가짜를 팔고 그러세요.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어디 도망가요?